안녕하세요, 원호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과자를 먹을 거예요. 롯데샌드고요. 꽐라만시 맛이라고 하네요. 개인적으로 롯데샌드를 좀 좋아합니다. 원래 파인애플 향이 나죠? 그래서 굉장히 어렸을 때부터 먹다 보니까 그 맛이 좀 입에 맞더라고요. 롯데샌드 굉장히 좋아하는데 롯데샌드 쿠앤크도 있죠. 그것도 정확히는 롯데샌드 깜냥이었나? 뭐였지? 어쨌든 그런 게 있었는데 그것도 좀 좋아하는 편입니다. 근데 롯데샌드 꽐라만시. 근데 개인적으로 제가 꽐라만시는 별로 좋아하진 않아요. 신맛이 너무 강해서. 근데 저는 신맛은 싫어하거든요. 근데 롯데샌드라고 하다 보니까 먹어야죠. 선택지가 없었습니다. 총 380칼로리고요. 하나가 들었을지 두 개가 들었을지 모르겠지만 유통기한은 5월까지네요. 마트에서 얼마 주고 구매했더라? 1000 얼마 주고 구매했어요. 정확히는 기억이 안 나네요. 롯데샌드가 옛날에는 이거 두 개 두 개 해가지고 총 4개가 들어있었는데 어느 순간부터 세 줄로 줄었어요. 그리고 한 개씩이 더 추가된 것 같아요. 한번 터서 모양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. 네, 맞네요. 3개씩. 총 9개가 들었고요. 이거 텄을 때부터 꽐라만시 향이 굉장히 지금 많이 나고 있거든요. 과일 향이 나는 과자라. 이게 개인적으로 밀가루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밀가루랑 크림이잖아요. 그러면 약간 텁텁한 맛이 날 수밖에 없는데 거기에 지금 꽐라만시를 추가해서 상큼함을 추가하겠다가 아마 그게 제작자의 의도겠죠? 의도대로 됐는지 한번 먹어보기 전에 한번 까볼게요. 이런 건 있으면 한번 까봐야 돼. 아이씨, 한 손으로 까기가 굉장히 어렵네요. 부서질 것 같아요. 네, 그냥 먹을게요. <laughs> 그냥 아예 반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맛이 지금 굉장히 익숙한 맛이 나거든요. 과자 중에 샴이라는 과자가 있어요. 그것도 비스켓 종류인데 그 같은 경우에는 약간 더 바삭한 과자인데 거기도 중간에 약간 상큼한 향의 크림이 들어있거든요. 근데 그 크림이랑 굉장히 흡사한 맛이에요. 낯선 맛이 아닙니다. 이국적으로 갑자기 확, 아, 이건 새롭다 이럴 만한 맛이 아니라 저희가 알고 있는 롯데샌드가 약간 더 상큼해진 느낌? 깔라만시 향보다는 약간 요거트 맛이 나는 느낌. 계속 제가 느낌이라고 하는 이유는 저도 <laughs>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. 확신을 주긴 힘들 것 같고 제 입맛에서는 요거트 맛이 좀 납니다. 요거트라고 하기보다는 정확히 요구르트 맛이 좀 납니다. 굉장히 괜찮네요. 근데 저 같으면 껄라만시 말고 그냥 롯데샌드 먹을 것 같아요. 그리고 버리거나 그 정도가 아니라 한 번쯤은 기분 전환으로 이걸 사 먹어도 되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요. 이상 원어였고요. 맛있네요.